웃음. 힘들고 지쳐도 웃음을 가지는 것이 실력. 올라가자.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개념원리 미적분 피 백팔십오 도함수 활용 파트 필수 십일 번에 일 번은 이 분 사십칠 초 정도 시간을 줬습니다. 질문식 수업이었고요. 별치고 그리고 수능이라고 적으세요. 자, 올해 이공이오 수능 기출문제 미적분 삼십 분 문제 기출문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사일 하셨던 고삼 수능 기출문제 보시면 y equal 이분의 삼 엑스 더하기 sin x가 있죠. 맞죠? 이렇게 해서 이분의 삼 엑스 위에 사인이 타고 들어가 이렇게 납되시죠? 네, 그걸 보여드릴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래서 이게 나중에는 어, 순식간에 나와야 됩니다. 네, 부시부시간에 나올 정도로 빠르게 볼 수 있어야 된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린다면 y equal x는 이거예요. Y equal 마이너스 이 sin x도 고유명사죠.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y축을 두 배 확대한 후에 x축 대칭한 그래프를 두 개를 더하면 어디 y equal x 이 꼬챙이 축 위에 뭐 존재한다? 이 요 그래프 존재한다는 거예요. 맞죠? 어, 신기방기하죠, 그죠? 네. 지금은 그려드릴 겁니다. 자, 천천히. 우선 정의역은 제한돼 있죠? 영 초과 이분의 파이 미만에서 오케이. 기함수인지 우함수인지 판단하겠습니다. x자리에 마이너스 x를 대입해. 그래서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sin 마이너스 x는 플러스 되는 거 맞죠? 오케이. 기함수니까 어? 여기다가 마이너스 곱해버리면 아, 마이너스 에프엑스와 같네. 인 무슨 함수? 기함수라는 겁니다. 그렇네. 그럼 기함수면 기함수면 어때? 어? 원점 대칭이라는 얘기지. 그래서 일계도 함수 f prime x 계산할까요? 그러면 일 마이너스 이 sin x가 된다고요. 맞죠? 아, 코사인 x가 된다고. 자, 그래? 이거 부호 변화를 따질 건데, 오케이, 좀 이따가 이계도 함수를 이용하니까 어, f double prime x는 이 sin x가 되죠. 이 sin x 대충 그린다면 y는 오케이 이 곱하기 sin x 이렇게 해서 이 그래프를 잠깐만 그리겠습니다. 이 부호 변화만 알면 돼요. 묶음 간격이 이분의 파이. 요거 모양이랑 자 위에 거 있죠? y는 일 마이너스 이 코사인 x 요 그리를 같이 그리겠습니다. 같이 해석해 주시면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습니다. 자, 이만큼만 볼게요.
자, 이계도함수 부호. 이계도함수 부호 한번 볼까요? 자, 이계도함수는 이제 이렇게 돼 있는 게, 아, 이건 플러스죠. 그러다가 마이너스로 바뀌잖아. 근데 일계도함수 부호 한번 보세요. 이 녀석은, 오케이, 이 녀석, 이 녀석 영 되는 x값은 예를 들면 삼분의 파이죠. 맞죠? 여기는 삼분의 얼마? 오 파이잖아. 자, 판단합니다. 이계도함수의 부호가 플러스라는 것은 원함수는 어떤 모양을 가져요? 아래로 볼록이에요? 위로 볼록이에요?
아래요.
그렇지. 아래로 볼록하죠. 그런데 요 삼분의 파이에서, 이쯤이 삼분의 파이입니다. 도함수의 부호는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잖아. 그러니까 왼쪽이 바로 마이너스죠. 오른쪽이 플러스 아니겠어요? 자, 이계도함수 부호 한번 보세요. 그 다음부터 파이보다, 파이부터 어디까지? 이 파이까지는 이계도함수 부호 음수면 위로 볼록한 어때? 형태를 가지죠. 근데 어디에서 형태가 바뀐다? 삼분의 오 파이에서 어때? 삼분의 오 파이에서 부호는, 도함수의 부호는 어때요? 플러스했다가 마이너스 바뀌잖아. 그래서 오른쪽을 취했다가 왼쪽을 취했다가 오른쪽을 취하죠. 어때? 납득되시나요? 이런 모양을 갖는다는 거야. 알겠지? 그래, 이런 모양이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형태학적으로 이쁘게 그리게 된다면 오케이. 다시 y equal x라는 놈과 y equal 마이너스 이 sin x를 두 개를 더한 거예요. 납득되시죠? 보시면 이 파이에서 이 초록색 함수는 어때? 부호가 바뀌지? 그럼 여기서도 부호가 바뀌어요. 마이너스에서 그 따로 가는 거야, 이렇게.
음,
형태 보이죠? 여기 좀 전에 그 파이 여기인 거야.
네.
이 녀석은 요 바뀐 요 점은요, 좀 전에 했던 삼분의 파이. 요 바뀌는 극대값은요, 삼분의 오 파이가 되는 거예요. 납득되시죠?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야. 예. 요 그림을 조금 그리고, 어, 가겠습니다. 요건 수능이 나온 문제라서 다음에 수능이 나오거든. 어, 몇 초 안 걸리됩니다. 알겠지? 요 이쁘게 그림을 한 개 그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개념원리 미적분 필수예제 십일 번의 이 번 문제입니다. 자, 형태학적으로, 어, 이 녀석도 외워두세요. 자, y는 x 곱하기 lnx. 문제 관계없이 조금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되면, 어, 이런 형태를 가집니다. 그런데 y, x제곱 곱하기 lnx면 어? 형태학적으로 잘 보세요. 음, 우선 눈에만 좀 담아두세요.
네.
외우는 얘기 잘 안 하는데 원체 많이 나왔던 수능 기출 문제라. 예. 한 번 더. y는 x 삼승 곱하기 lnx면 오케이, 이런 모양을 가진다고요.
네.
알겠지?
네.
그래서 자, 우선 형태학적으로는 눈에 담아두시고 이 문제는 뭘 이용하래? 이계도 함수를 굳이 이용하래. 그러면 우선 정의역은 Happy birthday 진수는 영보다 큰 범위에서죠.
맞죠? 기함수인지 우함수인지 판단하고 싶어요. f-x는 x제곱 ln 마이너스 x인데 이건 정의할 수가 없어요. 왜? x가 영보다 큰데 마이너스 x는 음수가 되니까 이건 그릴 수 없는 음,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도함수 지어볼까요? 곱의 미분법. 앞에 거 미분 이 엑스 도트 lnx 더하기 앞에 거 놔두고 뒤에 거 미분 x분의 일, x를 묶어낼까요? 그러면 이 lnx 플러스 일이 된다 이거지. 한 번 더 이계도함수 f double prime x를 계산합니다. 오케이. 근데 이거 부호는 앞에 거 떼고 이건 x 영보다 크잖아. 근사치로 이 lnx 플러스 일과 같은 거야. 대충 그릴 겁니다. 이 lnx를 y축으로 일만큼 올린 거잖아. 그럼 이렇게 되겠네. 영이 되는 x값은 lnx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될 때, 그럼 x는 뭐죠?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승. 바꿔 얘기하면 루트 이분의 일일 때죠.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부호 바뀐다는 겁니다. 알겠지? 증가표 그립니다. 자, double prime x는 곱의 미분법 앞에 거 미분 일 곱 이 lnx 플러스 일 될 것이고 앞에 거 놔두시고 뒤 거 미분하면 뭔데? x분의 이가 되지. 쓱쓱 없어지면 이 lnx 플러스 삼이 된다고. 납득되죠? 이것도 그래프 한번 그려볼게요. 그래서 이 lnx 그래프를 삼만큼 평행이동한 거니까 어? 오케이. 어떻게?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이 값이 영 되는 값은 이 녀석이 이분의 마이너스 삼이 되니까 만족하는 이 값은 마이너스 일을 밑으로 하는 이분의 마이너스 삼승이죠. 계산하면 루트 이에 루트 이에 발음이 안 되는 삼승의 일 분이죠. 이 녀석이 커요? 저 녀석이 커요? 얘가 더 크지? 이해가 되죠? 마이너스 플러스 왜? 루트 이는 그, 어, 일보다 큰 수인데 그걸 세제곱하면 분모가 더 커져 버리니까 분수는 더 작아지잖아. 그래서 그래프를 그릴 겁니다. 도함수의 부호가 이게 도함수의 부호가 요점에서 바뀌잖아. 근데 어때? 영보다 작죠? 그러면 아래로 볼록이요, 위로 볼록이요? 아래로 볼록한 이는 뭐나? 위로 볼록이죠. 잘 봐야 됩니다. 위로 볼록한데 이 둘 중에 어디를 취하는 거 보세요. 이분의 일은 마이너스잖아. 그럼 둘 중에 어느 부분이에요? 왼쪽이에요, 오른쪽이에요? 그렇지. 이 부분이죠. 이거 안 됩니다. 이 부분이에요. 이계도함수의 부호가 음수이면서 일계도함수의 부호가 음수인 건 이 딱 오른쪽이죠. 오케이. 이계도함수 부호가 양수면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이에요? 아래로 볼록이죠. 그러면서 부호 변화는 그냥 플러스잖아. 그냥 플러스예요. 어? 맞아요. 플러스였다가 어? 마이너스 플러스 어? 이 모양 그대로 취하는 거예요. 아, 그렇네. 납득되시죠?
그래서 그래프가 이런, 이런 모양이에요. 이쪽이 플러스라고요. 여기 이계도함수 부호가 마이너스면서 일계도함수 부호는 플러스. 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어, 이쪽 부호. 맞죠? 갖다 붙인 거예요. 그래서 이런 모양이 나온다는 거야. 자, 어, 빨간색이네. 어, 이렇게. 알겠지? 전체적인 개형을 그려내실 수 있어야 됩니다. 수능에 많이 나왔던 형태니까 이것도 그래프를 그려놓고, 자, 이렇게 이쁘게 그리시면 됩니다.
There is no mathematical formula. You have to be faithful to reality to see the future.